안녕하세요. 우리 60대 이후의 삶을 더 환하고 빛나게 만들어 드리고 싶은 유튜버 헬스진입니다. 아버님, 어머님들 혹시 밤에 운전하실 때 가로등 불빛이 번져 보이거나 핸드폰 글씨가 희미해서 눈을 찡그리신 적 있으세요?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 뭐 하고 넘기셨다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그 침침함이 단순히 노안이 아니라 우리 눈의 건강을 갉아먹는 조용한 시력 도둑의 첫 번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히 눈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밝은 시력을 100세까지 지켜내는 이야기입니다. 백내장과 녹내장은 이름만 들어도 덜컥 겁부터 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딱 세 가지 비법만 기억하고 실천하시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여러분의 눈이 한결 편안하고 미래가 더 밝아질 거라는 확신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눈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두 가지 질병에 대해 쉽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백내장은요, 우리 눈 속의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하얗고 뿌옇게 변하는 거예요. 마치 평생을 쓴 카메라 렌즈에 김이 서린 것처럼 흐릿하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선명하게 보던 세상이 희끄무레해지고 빛 번짐 때문에 운전도 어려워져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 백내장은 병원에서 수술만 받으면 다시 깨끗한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녹내장입니다. 이게 정말 무서워요. 침묵의 시력 도둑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죠. 이건 눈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눈 뒤쪽에 있는 시신경이 서서히 망가지는 병인데, 시신경은 한번 망가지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주변 시야부터 야금야금 사라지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마치 터널 속을 보는 것처럼 시야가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녹내장은 무엇보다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눈은 괜찮은 건가요? 궁금하시죠? 딱 5분만 투자해서 자가진단 해보세요. 시야가 좁아진 느낌, 한쪽 눈을 가리고 양팔을 벌려 좌우를 보세요. 손가락이 잘 보이나요? 반대쪽도 해보세요. 한쪽 시야가 좁아졌다는 느낌이 든다면 녹내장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직선이 휜다. 주변에 곧은 선, 예를 들어 창문틀이나 타일 선을 한쪽 눈으로 바라보세요. 혹시 선이 물결치듯 휘어져 보이거나 찌그러져 보이지는 않나요? 이럴 땐 백내장이나 황반변성일 수 있으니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이제부터는 우리 눈을 평생 지켜줄 마법 같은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눈 운동, 내 눈의 근력 강화. 우리 몸에 근육이 있듯 눈에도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눈의 피로를 덜 수 있습니다.
눈동자를 상하좌우로 대각선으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눈을 꽉 감았다가 번쩍 뜨는 것을 반복해보세요. 따뜻한 찜질, 내 눈의 피로 해소. 따뜻한 수건으로 눈을 5분 정도 덮어주세요. 따뜻한 기운이 눈 주변의 혈액순환을 도와 뻑뻑하고 건조했던 눈을 편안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잠자기 전에 딱 5분만 해보세요. 자외선 차단, 내 눈의 방패. 강한 햇볕 속 자외선은 눈 건강에 정말 해롭습니다. 백내장의 주범이기도 하죠. 햇볕이 강한 날에는 꼭 선글라스나 챙 넓은 모자를 써서 소중한 눈을 지켜주세요. 우리 몸의 건강은 결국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시작되죠. 눈에 보약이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푸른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가득 들어있어 눈의 노화를 막아줍니다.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는 눈을 촉촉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에 큰 도움을 줍니다. 아이고, 그걸 다 챙겨 먹기가 어렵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땐 영양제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루테인과 오메가-3 영양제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으니 잘 알아보고 드셔보세요. 어떠셨어요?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린 백내장과 녹내장 예방 비법 어렵지 않으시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눈 건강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눈으로 인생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